활선 작업차 작업안전 절차 및 주의사항에 대한 영상입니다. 안전하고 사고 없는 현장을 만들기 위해 한 번 더 숙지하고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폭우, 폭설 및 천둥 번개 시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. 비 오는 날 또는 평균 풍속 7에서 10m/s 이상일 때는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. 전기감전 등의 우려가 있는 곳은 고소작업 조정장치 작동 시 고압선 등 기타 간섭물 등에 걸리지 않는지 반드시 확인 후 작업에 임해야 합니다. 동절기에는 원활한 작동을 위해 충분한 워밍업을 해주십시오. 과로나 수면 부족 등 컨디션 저하나 음주 시에는 작업을 중단하여 주십시오. 작업 전 안전조치 사항입니다. 탑승함에 탑승하기 전 방연복, 절연 안전모, 절연화, 절연 고무장갑, 절연 보호장구, 절연 고무소매, 그네식 안전벨트의 개인 안전보호구 착용은 필수입니다. 손상된 절연 고무장갑이나 커버, 안전보호구는 절대 사용하지 마십시오. 버킷에 사람이 탑승했을 때 추락의 위험이 있으므로 안전고리와 주상안전대를 반드시 체결합니다. 불의의 사고로부터 머리를 보호해주는 절연 안전모의 착용은 필수이며 자신의 사이즈에 맞게 꼭 조절해야 합니다. 스마트 스틱 및 작업에 필요한 공기구, 기타 보호장구를 점검해야 합니다. 공사 중 공사 안내 표지판, 라바콘, 구획 로프 등을 설치해야 하며 작업 반경 내 사람의 진입을 금지합니다. 작업 안전사항입니다. 활선 작업 차량은 신호수를 배치해 안전한 장소로 유도 후 주차합니다. 차량 정차 후 사이드 브레이크를 걸고 반드시 4개의 바퀴를 앞뒤로 밀착시켜 grip all clamp stick을 이용해 고임목을 설치합니다. 작업 전에는 언제나 원활한 작동을 위하여 충분히 워밍업을 해주십시오. 아웃트리거 설치 완료 전 고소작업 조정장치를 작동하지 않습니다. 전복 및 사고 발생 위험이 있습니다.
전기감전 등의 우려가 있는 곳은 고소작업 조정장치 작동 시 고압선 등 기타 간섭물 등에 걸리지 않는지 반드시 확인 후 작업에 임해야 합니다. 상부 추돌에 주의하십시오. 지반의 침하가 우려되는 곳이나 지면 편탄 작업이 되지 않은 연약한 지면에서는 작업을 하지 마십시오. 작업 시 수시로 outrigger 부분을 확인하고 장비 수평 및 outrigger 침하 유무를 살펴 적절한 조치를 취하십시오. 붐을 인출한 상태에서 outrigger를 작동하지 않습니다. 전복 및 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. 버켓 내 무게는 200kg을 초과하지 않으며 중량물 작업 시에는 중량물과의 총합이 600kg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. 붐 및 버켓에 후크, 와이어 등을 달아 화물을 올리거나 걸어두지 않으면 버켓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. 절연 버켓의 버켓 높이 이상의 금속물을 적재하지 않습니다. 금속 부분이 전선에 닿아 감전될 수 있습니다. 붐, 버켓 및 윈치의 인양물 밑으로 사람이 들어가거나 지나가지 않도록 하십시오. 버켓 내에서 몸을 밖으로 내밀지 말아 주십시오. 추락의 위험이 있습니다. 윈치부를 활선에 접촉시키지 마십시오. 전선에 접촉시켜 작업하는 것은 감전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전선 상 작업 시 각기 다른 상을 만지면 감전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. 경사지에서 차량은 반드시 전방위 아래로 주차해야 하며 5도가 넘는 경사지에서는 작업하지 마십시오. 경사지에서는 차량의 앞부분부터 타이어의 앞뒤 모두 고임목을 설치해야 합니다. 잭 베이스 및 잭은 절대로 길 측면, 하수구 등에 설치하지 않습니다. 잭 설치 후 타이어가 지면에 닿지 않도록 하십시오. 타이어가 지면에 접지되면 차량이 옆으로 전복할 위험이 있습니다. 작업 주의사항입니다. PTO 조작 전 가장자리 쪽의 각 조작 레버 및 스위치가 중립 또는 오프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. Outrigger는 가능한 가장 넓게 설치합니다. Outrigger 설치 방향으로 사람이나 물건이 없는지 확인 후 설치합니다. 잭 베이스 바닥이 불안전하면 작업 중 잭 베이스가 빠져 차량이 전복될 위험이 있습니다. 작업 시 반드시 잭 베이스를 깔고 잭 접지부의 지반을 견고히 해야 합니다. 잭과 잭 베이스 사이에 신체나 물건이 끼어 있는지 확인 후 잭을 신장합니다.
잭은 전방부터 설치하며 잭 격납 시에는 후방 잭부터 격납합니다. 잭 격납 시 악셀 스위치를 자동으로 하십시오. 악셀 스위치가 저속 측에서 잭을 격납하면 차체가 크게 경사질 우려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활선 작업차 작업 안전 절차 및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나와 동료의 안전을 위해 숙지한 내용을 꼭 실천하여 작은 사고도 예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